북유럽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어제 새벽부터 리가를 탈출하느라 사실 체크인하고 시내를 막 돌아보진 못했어요. 어제 일요일이었기도 했고, 감라스탄이라고 하는 구시가지의 상점들도 뭐 열긴 열었었지만 안 연 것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스웨덴이 북유럽이잖아요. 이 북유럽의 또 바이킹의 역사, 바이킹의 국가다 보니까 관련된 박물관들이 또 여러 개 있더라고. 오늘은 바사라고 하는 박물관, 그리고 감라스탄이라고 하는 구시가지를 좀 돌아보려고 해요. 감라스탄? 근데 감라스탄이라는 그 단어가 입에 자꾸 안 붙어요. 계속 감자스탄, 감자스탄 이렇게 불렀거든요. 오늘은 그 감라스탄을 가려고 합니다. 우리 숙소가 다 좋은데 지하철이나 트램을 타려면 엄청난 거리를 걸어가야 됩니다. 저기 저 지금 첨탑 보이시죠? 저 첨탑까지 걸어가야 돼. 물론 그 감라스탄 역 자체가 걸어서 못 갈 정도는 아니에요. 한 십 분 걸어가면 되는데, 오늘 바사박물관을 가기 위해서는 지하철이 아니라 페리를 타야 됩니다. 북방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만큼 페리가 되게 잘 돼 있대요. 그래서 그냥 교통권을 사면 똑같이 페리도 탈 수 있는, 예. 그래서 오늘은 배를 타고 박물관, 그리고 박물관 옆에 또 볼 것들이 많다니까 주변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북유럽 사람들 키 엄청 커요, 진짜. 평균 신장이 뭐 백팔십육이래잖아. 여성 유저분들도 저보다 크고, 나 맨날 배꼽만 보면서 이렇게 걸어야 돼. 오늘은 감라스탄이 그래도 좀 열었네. 다행이다. 감라스탄은 그래도 막 점심 넘어서 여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박물관을 보고 와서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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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laughs> 오, 이거 봐. 티켓을 앱으로 샀는데 이 시간만큼 쓸 수 있는 거야. 여기 뭐야, 이거 뭐 찍는 건가 본데?
Blåa, blått på blått. Blått på blått. Nej, det där är grönt. Tack, tack så mycket.
여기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아, 이거 되는 거 아닌가 보다. 갑니다. 오, 안에는 따뜻합니다. 아주 따뜻해. 밖에 구경이나 나가야지.
아, 여기서는 핸드폰 떨구면은 끝이네. 야, 이게 그냥 대중교통? 스톡홀름 교통비가 비싸긴 해요. 칠십오 분에 한 시간 십오 분 탈 수 있는데 삼십팔 크로나니까 한 오천 원? 네, 오천 원 좀 더 되겠다. 한 번 타는데 오천 원이에요. 이십사 시간에 한 이만 원 정도 하고. 네, 최대한 효율적으로 움직이면 대부분 걸어 다닐 수 있어서, 그리고 무료로 운영해주는 그런 것들도 많아요. 운이 좋으면 무료로도 탑승을 할 수 있다. 은근히 빠르다. 되게 느릴 줄 알았거든. 빠르네. 놀이기구가 어떻게 하나도 안 움직이냐? 아, 저거, 야, 이거 근데 이 바다 보면서 놀이기구 타는 것도 재밌겠다. 우리나라 월미도가 그런가? 저는 여기서 내려가지고 바사박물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독일어 키 진짜 엄청 커. 이 미터는 돼 보여. 제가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됩니다. 음. 아, 무슨 놀이공원 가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아. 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저 뒤에는 노르딕 박물관. 스칸디나비아 북쪽에 바이킹 박물관들이 많다 보니까 뭐 노르딕 박물관, 바이킹 박물관, 바사 박물관, 이 바이킹의 역사와 관련된 박물관들이 많네. 근데 나 지금 여기 정문으로 가고 있는 거 맞는 거니? 표지판은 이렇게 적혀 있어서 가고 있는데, 근데 왜 불안하게 공장으로 가는 거 같냐? 응? 어, 맞긴 맞구나. 아, 나는 어디 화물연대 시위하는 데로 끌고 가는 줄 알고 살짝 당황했네. 어, 뭐야, 여기까지 물이 들어온 거야? 이거는 뭐 하는 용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물고기 키우나? 오, 배 모양이구나 이게. 이렇게. 아, 여기는 실내에도 마스크 안 쓰더라고. 물론 저는 쓰지만 마스크 안 쓸 권리가 있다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어씨, 입장료 백칠십 크로나로 올랐네. Hello? One person?
One person?
야?
Yes. one hundred seventy krona, please.
음. 야, 입장료 이만 원. It's okay? Thank you. 바사박물관. 여기는 와, 대박이다. 와, 그 당시 배를 삼백 년 만에 건져 올렸대요. 와, 대박이다. 무슨 게임에 나오는 배 같아. 사진 무조건 찍어야지. 광각으로다가. 와, 멋있다. 그 당시 대포부터 시작해갖고 앵카 배를 그대로 구현해놨어. 저기 안에 못 들어가나?
들어갈 수 있으면 진짜 좋겠다. 와, 이게, 이게 출항한 지 삼 일 만에 가라앉았다네. 이거 더 올라가서 봐야겠다. 높은 데서 봐야겠다. 바사박물관의 이 배 자체가 뭐 작품 이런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진짜 만들어졌던 배가 삼 일 만에 가라앉았대요. 이게 왜냐면 기술력으로 그 많은 대포랑 이런 거 실을 수가 없었는데 실었다는 거야. 나가자마자 자빠져갖고 여기 발틱해 그냥 바닷속에 가라앉았는데 그걸 또 삼백 년 만에 건져 올린 거예요. 천구백 년도에 건져 올렸답니다, 쟤를. 어? 그 당시 군함들 배치도입니다. 이 바사 배가 독일 그 삼십 년 전쟁 거기에 참전하다가 삼 일 만에 자빠져갖고 그대로 그냥 바닷속으로 처박았다네. 아마 이렇게 쓰러지지 않았을까 하는 모형입니다. 발라스트가 없었기 때문에 균형을 못 잡았겠지. 근데 이거 모형으로 만들어 놨는데도 아주 복잡하다. 음. 근데 이걸 보고 또 내 숙소가 떠오르네. 지금 제가 여기 스-, 스톡홀름에 묵고 있는 숙소 배도 이렇게 살짝 기울었거든요. 이게 지금 바사 배 단면이거든요. 맨 마지막에 이 발라스트랑 돌멩이로 좀 균형을 잘 잡았어야 되는데 기술력이 없었으니까 가라앉을 수밖에 없지. 여기 설명에도 나와 있잖아. Not enough ballast라고. 중심을 잡아주는 게 충분하지 못해서 가라앉았다. 결국 삼십 년 전쟁 참전도 못 해보고 다 부서졌다네. 사실 원래 이런 꼬맹이들이 하는 겁니다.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쩌라고.
Till och med hans hår och hjärna hade bevarats där nere i det kalla djupet.
오디오 가이드랑 같이 들으니까 더 재밌네. 오디오 가이드 무료니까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 오세요. 바사박물관. 너무 좋네. 그 와중에 이게 치장된 장식품들. 그 당시엔 이게 부의 상징이었다는데 지금도 부의 상징입니다. 그죠? 사람들이랑 비교해보세요. 저기 밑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랑 배 크기 비교해보면 이게 얼마나 큰지 보입니다. 이 바사박물관의 최고의 명물은 이 Ship in a Bottle 아니겠습니까? 하, 이거 너무 귀엽다. 이 미디움 한 이만 원? 큰 놈이 삼만 원, 작은 놈이 한 만 원? 이거 미디움으로 하나 구매해야겠다. 오케이.
아, 이런 에코백도 이쁜데. 내 에코백 지금 고장났는데. 아, 북유럽 하늘 너무 예쁘다. 요쯤이면 오로라 보이지 않을까? 어? 아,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하늘이다. 여기 일몰 시간이 세 시 반입니다. 지금 딱 세 시 반이거든요? 해가 바로 져버리네. 해 지면 오히려 좋아. 구시가지에 불 들어오잖아. 오히려 좋아. 뭐야? 얘네들 크리스마스라고 벌써 나와있네. 퇴근 시간인데 구시가지에 사람 없나? 얘네들은 좀 일찍 퇴근한다던데? 조명 들어오고 완전히 까만 밤 되면 좀 멋있겠다. 아니, 스웨덴 전통 음식 총평이 비싸지만 맛은 보장할 수 없다 뭐 이런 거예요. 또 먹어보기가 겁나. 전통 음식 먹어보고 싶은데 막 사만 원 이런데요. 사람 한 명 먹는데 어렵죠? 와, 씨. 레인코트 하나 사고 싶다. 안 봐도 비싸 보여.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여러분. 북유럽의 크리스마스가 왔어요. 아, 너무 추워가지고 모자를 좀 하나 살라 그러는데 비싸네, 모자들이 다. 오백 세크면은. 허허 허허. 이게 잠그는 게 있어서 좋은데 안 잠기네? 따뜻하긴 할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못 쓰겠지? 유럽에서도 못 쓸 것 같기는 해. 어. 패스. 이런 귀여운 ornament들이나 좀 사볼까? 이런 순록들 얼마나 귀여워. I love Sweden. 어? 옛날엔 바이킹 이렇게 안 귀여웠대요. 아주 그냥 잔인했대요. 다 바이킹 미화 아니야 이거? 그래, 실제 바이킹은 이렇게 생겼었어. 막 말 타고 다 죽이러 다니고 이렇게 안 귀여웠었다고. 양파가 갑자기 돈이 된다고? 이렇게 키워가지고 양파를 갖다 팔아버리네. 나도 옛날에 기술가정 시간에 양파 키웠던 것 같은데 돈이 된다고? 양파 사러 갑니다. 아유 이뻐라. 아유 이뻐라. 어. 북유럽식. 이게 북유럽이지. 어. 북유럽식 디자인. 아, 예쁘다. 와, 이런 조명들 봐봐. 조명들 너무 멋있다. 왜 전기세 많이 나가겠지? 이런 거? 엘이디가 전기가 안 나가지? 이런 게 다 북유럽에서 온 거 아니겠습니까?
감각적인 조명. 근데 집이 있어야 인테리어를 하지. 남의 집 조명 뜯었다가 잘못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나갈 때 다 물어줘야 됩니다. 어두워지고 이러니까 크리스마스 트리부터 시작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북유럽 분위기 너무 좋은데? 이게 동유럽이랑은 또 다른 게, 동유럽은 조명 자체가 다 노랗단 말이야. 근데 여긴 안 그래요. 북유럽 이런 골목들도 너무 예뻐. 이 감라스탄에서 길을 잃어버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골목길이래잖아. 골목길 잘못 들어가면 지옥 구경하는 거예요. 이런 카페 예쁘다고 이런 데 들어갔다? 못 빠져나오는 거지. 예. 도저히 안 되겠어서 <laughs> 목도리 하나 샀습니다. 이거 세일한다길래. <clears throat> 구시가지에서 맥주 먹었던 소호로 돌아왔습니다. 왜냐면 저희 숙소가 있는 곳이 쉐데르말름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그 지역 안에 소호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 스웨덴이 북유럽에서 커피를 제일 많이 마신대요. 근데 맛있지는 않고 많이 마시는 대신에 물을 타가지고 연하게 마신대요. 음, 여기만의 스페셜 커피가 있는 거지. 스페셜 커피집을 가보고 있습니다. 뭐 맛은 그렇게 기대하지 말라는데 사실 저도 커피 맛 잘 모르니까 가서 구경이나 한번 해보는 거지. 왜냐, 어제 밖에 한번 나가보니까 너무 좋아. 어, 그래서 소호로 가고 있습니다. 좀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으면 마시고, 자기 전 저녁이랑 잘 시간이잖아. 커피를 마시면 잠을 못 잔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구경할 수 있으면 구경하고, 뭐 마실 수 있으면 웬만하면 카페인 안 들어간 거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마시러 가는 길에 전망대를 통과해야 되거든요. 이게 스톡홀름 야경입니다. 물론 지금 막 완전 늦은 시간은 아닌데 야경이 이렇게 돼 있죠. 아니 내가 계속 건물을 보면서 왔는데 이게 영국에 있는 건물 같다 그랬는데 어, 여기가 Scottish pub, 그러니까 아일랜드 펍이나 이런 게 모여있는 지구래요. 또 영국이 차 문화가 되게 발달돼 있잖아. 뭐 애프터눈 티라든지 그런 거에서 시작된 게 이쪽 스웨덴의 스페셜티 문화랍니다. 여기도 티가 유명하대요. 근데 비싸서 그렇지. 와, 맥주 마시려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 메인바에서 디제이 갖다 놓고 사람 기다리는 거 봐. 난 들어가지도 못해. 어.
나는 들어가지도 못해. 와, 씨, 맥주 한잔 하려고 그랬더니 저 메인 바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여기만 이렇게, 여기 이제 고급스러운 레스토랑 옆에 레스토랑이랑 같이 하나 봐요. 어. 근데 저거 봐, 바도 봐봐. 난 여기서 맥주 마시는 거는 가능하려나? 안 되겠지? 야, 씨, 뭐 이러냐? 이거 뭐 <laughs> 평일에 뭐 자리가 없어서 맥주를 못 마시는 게 말이 돼? 야, 얘네들 맥주 많이 마시긴 하는구나. 하, 요한 니스르겐, 아, 요한 앤 니스트롬이라는 카페, 여기가 유명하다 그래서 온 거거든요. 구글맵에서는 분명히 일곱 시까지 한다 그랬어. 십팔 시까지 영업 종료했어. 근데 안에 열려있긴 한데 지금 마무리 마감하고 있는 중이라 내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들어가도 되나? Yeah, can I take a film of this coffee? Now maybe no, no.
No, not now. You have to come back because now it's closed.
Ah, come back. Ah, okay. Thank you.
Yes.
If you
This one is Brazilian and this one is Ethiopian. We close at six. I don't have the key, so I couldn't close.
Yeah. Ah, okay. Thank you so much.
Yeah.
이거 봐. 여기 왔는데 여섯 시 마감인데 들어가서 한번 비벼봤거든요. 커피 한 잔 줬어요. 공짜로. 내일 다시 오라고. 아, 씨. 아쉽다. 아, 구글맵에서 일곱 시까지라 그랬는데 전화해보고 올걸. 조금 지나가지고 어쩔 수 없지만 아쉬운 대로 북유럽은 또 이런 노상 감성 아니겠습니까? 아, 목도리 하나 했다고 엄청 따뜻하네. 공짜로 주는 거라서 또 내가 디카페인으로 달라고 말을 못했어. 너무 양아치 같잖아. 뭐라 그래야 되나? 커피가 설탕 안 들어간 달고나? 그 맛이에요. 저는 원래 커피에 무조건 설탕 넣어 먹는데 문 닫는데 거기다 대고 설탕 있어요? 물어보기 진짜 너무 눈치 보여서 설탕 달라고 말을 못했어. 디카페인으로 주시고 설탕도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문 닫는 시간에 와가지고 공짜로 밥 먹으면서 갑자기 디카페인이랑 설탕을 달라 그런다? 어이구야, 그거는 뭐 거의 인간 이하의 금수가 아닌가. 예, 좀 마시고 이렇게 따뜻함이 다 식기 전에 요거 손 호호 불면서 숙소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젊은이들이 오는 거리라는데 젊은 애들이 진짜 많네. 나도 젊지만. 근데 진짜 연하긴 하다. 제가 한국에서 먹었던 스타벅스나 이런 커피빈 이런 데서 먹었던 그런 커피랑은 좀 달라요. 좀 연하네.
<laughs> 요한 커피랑 함께 집에 가겠습니다. 아니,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까지는 안 무서워. 근데 이따가 숙소 가는 길이 언덕을 내려가야 되거든요. 돌산? 거기는 조금 무서워. 괜찮아. 어, 그 사람들도 나 무서워할 거야. 오늘은 네, 커피 마시면서 들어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